카페 라떼 시켰는데 모카 왔어. 뭐야? 이거 다시 갖다 달라고 하면 black consumer인가요? 진상이라고? <gasps> 오리야, 그러면 너네 만약에 아메리카노 시켰어. 근데 카페 라떼 줬어. 그러면 카페 라떼 마실 거야? 카페 라떼가 비싸면 마신다고? 카페 라떼가 비싸겠지. <gasps> 그냥 먹는단 말이야? 오리야, 그럼 이건 어때? 만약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. 근데 따뜻한 아메리카노 나왔어. 그럼 마셔? 500원 더 싼 거 받았는데? 그건 어떡해? 그건 좀. <laughs> 가격적으로 이득 보면 무조건 용서하고 손해보면 용서 안 해. 아니, 좀 귀엽다. 우리들 되게 귀엽게 산다. 이거 비밀인데 우리야 그거 알아? 사실 헬창들은 마조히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. 그 힘들고 땀 뻘뻘 나고 진짜 힘들어 죽겠는 걸 즐기면서 오늘도 근육이 찢어진다 이러면서 좋아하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찢어졌다. 좋아 좋아. 맛있어. 맛있어. <laughs> 맞지? 아니, 저는 사실 마비라서 마른 비만이라서 근육이 없어요, 몸에. 배만 볼록 나왔어. 내 뱃살, 내 뱃살 만지지 마. 근데 뱃살은 왜 안 빠지는 걸까? <gasps> 뱃살에 있는 지방을 흡입해서 여기다 넣는 것도 가능하고 지금 생각해보니 천재인데? 그치? 괜찮죠? 뭐냐? 2주일 동안 휴방 좀 하고 달라져서 다시 할게. <laughs> 안녕. 나 간다. 냐미야, 궁금한데 뽐수가 왜 이렇게 작냐? <gasps> 죄송한데 압박 붕대 하고 있어서 그런 저 풀면 진짜 거대해요. 기다려보세요. 엄청나지? 압박 붕대 풀면 요 정도랄까? 5개 정도 넣었냐고요? 아니야. 이 정도면 엄청난 엄청난 에베레스트죠. 우와.